제주 올레길이나 한적한 마을길을 거닐다 보면 신기한 장면이 눈에 들어옵니다. 다양한 원색의 천이 나무에 둘둘 감겨 있고 각진 모양의 종이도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자칫 우범지대로 오해받을 수 있지만 사실 이런 모습은 제주에서 수백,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전통 문화의 일부분입니다. 제주에만 수백 곳에 달하는 이런 장소를 예로부터 신당이라고 불렀습니다. 한자로 보면 신신자에 집당자를 써서 말 그대로 신이 머무는 집이라는 의미죠. 신당은 불교, 기독교와 같은 대표적인 종교보다 훨씬 앞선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인류가 태어나면서부터 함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자연이나 동물, 보이지 않는 존재를 숭배하는 토착신앙, 일명 샤머니즘이 실제화된 곳이 신당입니다. 제주에서는 신당을 본향당이라고도 부릅니다. 뿌리 본자를 사용해 근본이 되는 곳이라는 뜻에서 더욱 친숙하고 포근하게 다가옵니다. 마치 정리되지 않은 신당의 모습들은 오래전 아픈 아이의 병이 낫기를 기원한 어느 어머니의 간절한 소망부터 수많은 주민들의 바람이 담겨있는 장소입니다.
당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제주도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 육지에도, 육지에도 지금까지 문화재로 보존되어 있는 여러 가지 마을, 마을 굿들이라고 하는 게 전승되고 있는 뭐 동해안이라든지 남해안 별신굿 이런 것들이 모두 출발은 마을의 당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을에, 제주도에서는 그런 곳들을 본향당이다, 일레땅이다, 여드레땅이다 이런 이름으로 부르지만 어, 육지에서는 주로 뭐 당산이다, 당산제를 지낸다, 아니면은 뭐 붕어제를 지낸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제주도의 당은 신당들은 어, 가장 특징적인 것들이 어, 마을에 있는 마을 전체를 관장하는 어떤 본향당이라는 개념과 여러 가지 기능에 따라서 뭐 일레땅, 여드레땅 이런 것들이 세분화되어 있다는 것들이 육지와는 아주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죠.
토착신앙은 전 세계 어디에나 존재하듯 신당도 제주뿐만 아니라 전국 곳곳에 분포돼 있습니다. 그러나 제주의 신당은 좀 더 특별하죠. 당오백, 절오백이란 말이 있듯이 제주 지역 신당은 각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만 팔천 신의 섬이라고 하는 제주도는 신당마다 각각의 신화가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대가 바뀌고 토속 신앙의 의미가 빛을 발하는 시대, 이 흐름에 따라 신당의 가치도 예전처럼 중요시 되진 않지만 여전히 삼백여 개의 신당이 제주에 남아 있습니다. 제주섬 곳곳에 있는 신당은 지금도 주민들에게 힘을 불어넣어주는 소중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 그 당이라는 것이 마을 공동체에서 뭐 생산을 같이 하고 있는 뭐 바다를 중심으로 생활하는 사람 아니면 뭐 산을 중심으로 생활하는 사람들끼리의 그런 공동체적인 결속체, 뭐 이탈하지 않는 그런 결속체의 성격을 가지고 있고 마을의 형성과 분화를 설명하는 뭐 그런 것이었다면 현재는 사실은 그런 특징들은 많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을들이 어, 과거의 공동체적인 성격들을 많이 잃어가고 있고 뭐 바다 쪽 이외에는 큰 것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 현대에 와서는 오히려 그, 그 속에 있는 문화적인 가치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겠죠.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제주도의 신화. 뭐 제주도에는 일만 팔천 신들이 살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신화의 증거들을 어디서 볼 수 있느냐, 도대체 신화는 다 어디 숨어 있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게 되-, 됩니다. 아, 사실은 그 신방들의 그런 뭐 본풀이 속에도 남아있지만 마을마다 남아있는 개수만큼의 신당의 개수만큼의 신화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런 신화를 간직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신당의 이름들 속에는 마을의 옛 이름들, 옛날 이름들과 그리고 그 마을 신당이 위치하고 있는 그런 자연 환경들의 이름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제주도 고어들과 함께. 그래서 신당이라는 이 유형의 눈에 보이는 것 이외에 눈에 보이지 않는 신화, 그리고 제주도의 고어, 자연과 식생들 이런 것들이 다 함께 보존되어 있는 곳이 그 신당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조금 더 이런 것, 이것들을 어, 문화를 학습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의 장소로 활용할 수 있겠지요. 그 이외에도 음, 무속이라는 색깔만 빼고 나면 어쩌면 뭐 신화 기행 혹은 무슨 뭐라고 하죠? 자기를 찾는 어떤 자기를 발견할 수 있는 올레와 같은, 올레길과 같은 그 힐링의 장소로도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 여성들이 어, 아이가 아팠을 때, 기원할 곳이 없었을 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던 곳, 그리고 어, 답답한 나의 마음을 다스리던 공간, 그곳이 바로 신당이었기 때문에 현대의 우리들이 내 자신을 찾고 한 번 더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뭐 공간으로 활용해보는 것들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딛고 사는 이 땅은 길고 긴 역사가 말없이 묻어있는 일종의 교과서입니다. 어머니의 어머니의 어머니를 넘어 기나긴 시간이 땅 위에 기록돼 있습니다. 그런 유구한 역사를 보다 선명하게 비춰주는 곳이 바로 신당입니다. 수천 년간 셀 수도 없는 많은 주민들이 신당 앞을 찾아 울분과 고민을 털어놓았다는 사실에서 신당은 곧 우리와 가장 가까운 역사나 다름없습니다. 한때 미신이라고 천대받았던 시기도 있었지만 인류의 역사 속에서 너와 나, 우리를 정신적으로 묶어준 의미 있는 장소임은 분명합니다. 이제는 사라질 위기에 처한 옛 제주어나 지명, 그리고 소중한 자연경관을 품고 있는 신당은 치열한 경쟁과 스트레스의 압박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새로운 힐링의 장소가 되어줍니다.